<gasps> 오토바이 사고 났다. 차랑 오토바이랑 사고 났네. 버스를 타고 동탄역이나 아니면은 뭐야, 잡았다. 아, 그냥 요 앞에서 콜이 떴으면 좋겠네. 아, 여기서 오! 합정동에서 하기동, 우리 동네 가는 거 떴어. 합정. 요렇게 콜을 잡아준다고 또? 손님하고 거리가 조금 있어요. 1.4km. 여기 일단은 자전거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없으면은 뛰어야 되나? 없네.
Run.
제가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하기 위해서 최대한 어플마다 알고리즘을 다 만들 계획이에요. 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오늘은 8월 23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7시 26분입니다. 일단은 아까 1시간 전부터 콜을 받는데 마땅한 거 없다가 더 늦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똥이라도 잡고 시작하겠다는 마음으로 나왔고요. 콜은 벌써 하나 잡아서 안산 본오동을 갑니다. 네, 여기 동네 먹자 라인에서 콜이 뜬 거여가지고 요걸로 스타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걸로 한번 스타트를 해볼 텐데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을 쉬었고 오늘은 다시 열심히 달려야 됩니다. 어제 쉰 것만큼 오늘 열심히 달려야겠죠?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순수익 30만원으로 한번 <laughs> 잡고 시작해 볼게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러면은 첫 번째 콜로 안산 본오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고요. 저는 여기 본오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상록수역 바로 근처여가지고 네, 금방 왔고요. 여기서 상록수역까지 한 500m, 600m 정도만 걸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거기 번화가 많이 있잖아요. 그쪽이기 때문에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콜들은 근처에는 없고 듬성듬성 뜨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상록수역 쪽으로 갔다가 송도 가는 거 4만원 이상, 뭐 수원 가는 거 3만원대, 수원 여기 가까운 데 가는 거는 뭐 25,000원에도 갈 수는 있지만 기본 3만원, 멀리 가는 건 4만원, 용인도 4만원에서 45,000원, 뭐 요런 기준만 잡아놓고 콜을 보고 있다가 뜨면, 아씨 이거 뭐야, 아 뭐야, <laughs> 지금 수원 가는 게 요 바로 앞에 떴는데 뭐야 왜 계속 이래. 영통이었던 것 같아. 영통 3만원? 아, 영통 3만원? 애매한데? 영통은 30분 정도 걸리니까 3만원. 아, 좀 더 주면 좋은데 일단은 두 번이나 취소가 돼가지고 취소가 된 건지 딴 데서 채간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눌렀는데 안 잡히네요. 제가 오늘 손목 거치대를 안 차고 와가지고 가방에 있나?
Nope.
상록수역은 거기뿐만 아니라 이렇게 아파트 단지 사이에도 먹자 형성이 쫙 길게 엄청 길게 돼 있잖아요. 여기서도 콜이 나오기 때문에 방금도 영통 가는 게 여기서 나온 콜이어서 천천히 걸어가면서 콜을 보겠습니다. 하나 주세요. 아, 취소하셨나요? 네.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저는 지금 진천 가는 콜을 10만원짜리가 떠서 잡았는데 안 간다고 취소시키네요. 오토바이 사고 났다. 차랑 오토바이랑 사고 났네. 다행히 저분 또 저처럼 고프로 카메라가 촬영하고 있네요. 누가 잘못한 건지 모르겠지만 하하, 재밌을 뻔했는데 진천 내려갔으면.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저는 여기 앞에서 공영주차장에서 뜬 콜을 잡았고요. 수원 금곡동을 갑니다. 금곡동 여기서 한 15분이면 가니까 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닌가? 장타를 기다렸어야 되나? 아무튼 저의 선택은 수원 인수원 하는 겁니다. 금곡동 가면 거기 홈플러스 쪽 가면은 그쪽에서도 장타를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 일단 그쪽으로 가서 다음 콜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그러면은 금곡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 50분이고요. 저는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오래 걸렸죠. 이게 주차장 빠져나오는데 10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스트레스 엄청 받았었네. 자, 지금 여기 동네 콜들은 많이 뜨는데 마땅히 잡을 만한 거는 없고, 일단은 여기 앞쪽으로, 여기 정면에가 이제 홈플러스고 하니까 여기가 콜지잖아요. 여기서 한번 콜을 보겠습니다. 와, 여기 빨래방 있네. 지금 일단은 여기 봉담 가는 거 그냥 잡았거든요. 여기 바로 여기 병원에서 뜬 콜이어가지고 봉담 잘 안 가는데 장비도 없는데 바로 저한테 10m 앞에서 뜬 콜이어서 제가 그냥 잡았습니다. 근데 봉담 들어가는 거였으면 아까 그냥 잡을걸. 일단 요걸로 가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37분이고요. 저는 여기 손님이 잘못 불렀대요. 봉담을 불렀 건데 평동, 여기 평동을 불렀는데 봉담으로 잘못 찍었다고 평동으로 가줄 수 있냐 그래서 괜찮다고 해가지고 여길로 왔습니다. 여기 완전 평동 그 사거리고요. 수원역, 서둔동, 평동 다 됩니다. 어디 쪽으로 걸어가 볼까요? 슬슬 걸어가는 거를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볼까? 오늘 그러고 보니까 버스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네. 자, 어디 쪽으로 가면서 가볼까?
산척동 3만원? 그냥 갈까? 바로 저희 길 건너편에서 뜬 콜을 그냥 잡았습니다. 산척동 가는 콜이고요. 운행시간 25분 정도 찍히는 것 같은데 모르죠? 가봐야 알겠죠? 여기 바로 평동, 거리상으로는 300m 떨어진 곳에서 뜬 콜이고요. 동탄 산척동 가는데 3만원, 금액은 너무 싼데 여기서 한 25분에서 27분 정도 찍히는 것 같더라고요. 요걸로 해서 일단은 산척동 들어가면은 그 일대를 노려도 되겠지만 버스를 타고 북광장으로 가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은 갖고 있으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산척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22분이고요. 저는 여기 산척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오는데 신호 다 걸렸네. 신호 다 걸려가지고 조금 오래 걸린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도착하기 전에 강남 가는 거 4만원짜리 줬는데 거리가 조금 있어가지고 제가 주차까지 하고 잡기에는 조금 무리수가 있는 것 같아서 안 잡았고, 오산 갈꽃동 22,000원짜리도 안 잡았고, 일단 여기를 밖에를 나가보고 상황을 보고 잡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요. 버스를 타고 동탄역이나 아니면은 뭐야, 잡았다. 어디 가는 거 잡았지? 용산 가는 거 잡았는데? 뭐지? 일단은 저는 용산 가는 걸 그냥 잡았어요. 근데 금액이 너무 싼데? 용산 여기서 1시간 넘게 걸리나? 기억이 안 나네. 일단 통화를 먼저 해볼게요. 일단은 여기서 손님하고 거리는 700m 떨어져 있어서 한 10분 걸린다고 얘기했고요. 용산 남영역 쪽이군. 아, 여기구나. 효창공원 앞. 아, 여기 어딘진 알아요. 일단 운행시간은 50분에서 53분 걸린다고 나오고요. 지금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뭐가 있냐면은 티맵이나 카카오가 그 GPS가 제게 계속 안 잡혀서 지도가 내비게이션이 안 돼가지고 운행하는데 너무 불편해요 지금. 그래가지고 요게 조금 걸리네요 지금. 아무튼 요거 일단 손님한테 갔다가 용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강남을 그냥 4만원에 잡을걸. 아무튼 남영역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와, 진짜 힘든 콜이었네요 오늘. 20분 동안 막 술집 찾아다니고 막 그러다가 진이 빠진 상태에서 운전을 했는데, 이게 GPS가 안 잡혀가지고 내비게이션이 안 보이니까 와, 길을 카메라도 걱정되고 막 그래가지고 엄청 신경 쓰면서 운전했더니만 피로도가 확 올라가 버렸어요. 막판에는 여기 근처 왔을 때는 그냥 손님한테 얘기해가지고 좀 알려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손님이 입내비를 해줘가지고 진행을 했고, 와, 쉽지 않네요. 자, 여기 생각보다 한 15분 정도 늦게 도착하게 돼가지고 콜이 많이 없네. 여기서 언덕 넘어가면 마포 공덕 오거리고, 반대쪽으로 버스 타면은 제 생각에는 한남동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거든요. 버스를 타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버스가 6분 후에 온다곤 하는데, 자, 한남 오거리 가는 버스가 한 번에 가는 건 없네요. 갈아타야 되네. 그러면 여기는 한남보다는 여의도로 가야 되나? 근데 지금 여의도는 마땅히 없을 것 같고, 신사역 이것도 갈아타야 되네. 한 번에 가려면 전쟁기념관까지 제가 900m를 뛰어가야 돼요. 그럼 한 번에 갈 수 있긴 한데 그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냥 요 앞에서 콜이 떴으면 좋겠네. 여기서 오! 합정동에서 하기동, 우리 동네 가는 거 떴어. 합정, 잠깐만, 합정, 마포 합정. 합정까지 여기서 어떻게 가? <laughs> 여기서 합정까지 자전거 타다가 뒤질 수도 있는데. 와, 대박이다. 우리 동네 가는 건데 4만원인데 싸기는 하지만 가고 싶다 진짜. 나 지금 진짜 가고 싶다. 내 앞에서 떴었으면 내가 잡았다. 능곡? 뭐야? 시흥 능곡? 일단 잡았거든요? 위치가 가까워. 그리 멀지 않아. 540m. 다시 내려가야 되네. 시흥 능곡 가서 어떻게 살아 돌아오려고 요런 걸 잡았대? 몰라. 자, 경유지도 없고요. 바로 갑니다. 바로. 좋아요. 어허, 요렇게 콜을 잡아준다고 또? 아, 좋네. 오늘 푸기콜은 하나도 못 탔네. 시흥 능곡을 가는 콜이고요. 손님하고 거리는 500m, 아까는 600m 떨어져 있었는데 지금 500m 떨어져 있고요. 여기서 일단은 편의점에서 마실 거 하나 살게요. 와, 너무 목이 말라.
두 병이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사서
손님한테 갔다가 능곡으로 가볼게요. 능곡 가면은 뭐 안산이나 정왕동, 배곧 요런 쪽으로 수원 나오면 좋고 안양 나와도 좋고, 빠져나오는 쪽 인천 쪽 말고 이쪽으로 나오는 거 있으면은 바로 잡아보도록 할게요. 사나님들, 그러면 이번에는 시흥 능곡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38분이고요. 저는 여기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고척동 가는 게 하나가 있고, 은행동, 은행동까지는 못 가겠다. 잠깐만, 이거 아니잖아. 이거잖아. 잘못 잡혔어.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혹시 제가 지금 잘못 눌려가지고 잡혀가지고 혹시 죄송한데 아, 네, 취소하고 다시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취소가 안 돼서 죄송합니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원래 잡으려고 했던 게 있었는데 그게 안 잡히고 다른 게 잡힌 거에 동시에 카카오에서 콜이 떠가지고 잠깐만 갈아탔거든요. 근데 석수동 가는 건데 손님하고 거리가 조금 있어요. 1.4km. 여기 일단은 자전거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없으면은 뛰어야 되나? 아, 허리 아픈데. 이게 카카오 자전거가 많이 없더라고요. 반납 지역을 먼저 확인 좀 해보고, 반납 지역은 가능한데, 오케이. 그러면은 자전거가 있나? 자전거 저쪽에 하나 있고, 없네. 여기, 저쪽으로 가야 하나 있네요. 일단 하나 있는 건 확인을 했고요. 뛰어가는 것보다는 자전거 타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자전거 한 대 시흥 능곡역 쪽에 하나 있고, 제가 가는 데를 석수동이니까, 아, 이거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뛰어서? 그렇게 멀 것 같지가 않아요. 무식하네.
Run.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시 20분이고요. 저는 여기 도착을 했는데, 아, 너무 짜증나는 상황이 벌어졌네요. 지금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는데 갑자기 콜이 하나가 딱 뜬 거예요. 근데 그 오산동 가는 콜이거든요, 동탄. 근데 제가 여기 내린 그 아파트에서 뜬 콜이에요. 102동 바로 옆에 동인데 다시 떴네. 금액 낮춰서 떴다. 와, 31,000원에 떴어요. 제가 4만 얼마에 잡았지? 제가 4만원에 잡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취소를 누른 거예요. 그리고 31,000원에 다시 떴어요.
야! 너 어디서 이런 짓을 못된 짓을 해!
왜냐면 이게 운행시간이 거의 50분 걸릴 수도 있거든요. 40 몇 분? 한 40분 정도? 와, 지금 카카오로 다시 떴는데 빠졌다. 지금 카카오 티맵 막 여기저기서 막 올리네요. 아, 바로 요 아파트인데 4만원짜리 콜이 다운돼서 다시 올라오면 솔직히 잡기 싫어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4만원이 아니면 안 잡겠습니다.
남자는 뭐? 자신감!
여기는 석수동이기 때문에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장비 탈 때는 안양역으로 해서 그 평촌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콜 없으면 집까지 라이딩도 했던 곳인데, 지금은 불가능할 것 같고, 방법은 있어요. 집에는 갈 수 있는 방법은 카카오 자전거 타고 갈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자전거가 있네? 자전거 있네? 그것도 요 바로 앞, 아, 자전거 아니구나. 킥보드구나. 자전거는 저희 공원에 하나 있다. 자전거 타고, 아, 36,000원 안 가요. 4만원 불러. 자전거 타고 가면은 저희 동네까지는 아니고 그 청계동까지는 갈 수 있거든요. 거기까지가 딱 그 커트라인이어서, 그러면은 오늘 낮에도 한번 아들하고 탄 적이 있었는데, 자전거를 타면 거의 저희 집에서 2km? 아, 2km라 그래야 되나?
할 때 한 2.5km 근처까지는 갈 수 있어요. 그러면 나머지는 러닝해서 가야 돼요. 자, 암튼 저는 일단 석수동까지 잘 왔고요. 제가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뚜벅이를 한번 해볼 건데, 이번 주는 워밍업이라고 보면 됩니다. 워밍업으로 보면 되고, 다음 주부터는 이거 잡을까? 저는 콜을 잡아버렸어요. 오산동 가는 콜을 결국엔 4만원에 올라와서 잡았고요. 이거 운행시간 38분 찍히는데 요걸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콜 포함해서 혹시나 추가 콜을 타는 것들은 다 스샷으로 남겨놓도록 할게요. 원래는 그냥 복귀를 하려고 했는데 어제도 쉬었고 내일도 제가 일요일이어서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쉬어야 되거든요. 요거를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하기 위해서 최대한 어플마다 알고리즘을 다 만들 계획이에요. 그래가지고 뚜벅이 법인기사, 프리미어 기사에 걸맞게 세팅을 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다음 주부터는 어떻게 해서 법인콜이나 프기콜이나 이런 걸 잘 탈 수 있는지, 뚜벅이로서 금액대를 잘 목표하는 금액을 잘 찍을 수 있는지에 대한 거를 잘 만들어 보도록 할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사나님들 오늘도 이렇게 오셔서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신 김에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끝까지 함께 가요. 안녕. 고고.